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 없는 것에만 집중하다 보면 얼굴도 어두워지고 가진 것에 감사하면 자연스럽게 밝아지는 것 같아요. 요즘 나이 듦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고 있어요. 예전에는 나이가 들면 무조건 쇠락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성숙이라는 단어로 바뀌고 있거든요. 성숙하다는 것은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경험과 지혜가 쌓이면서 더 깊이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내적 성숙이 외모에도 반영되는 거죠. 미국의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은 인생을 8단계로 나누면서 각 단계마다 고유한 아름다움이 있다고 했어요. 젊은 시절에 열정적인 아름다움이 있다면 중년의 안정적인 아름다움이 있고 노년의 지혜로운 아름다움이 있다는 거죠. 실제로 40대, 50대, 60대 각 연령대마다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 40대는 젊음의 활기와 성숙함이 조화를 이루는 시기예요. 사회적으로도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는 때이고 자신만의 스타일도 확립되는 시기죠. 이 시기의 매력은 균형이에요. 50대는 자신감이 절정에 달하는 시기예요. 젊을 때의 불안감이나 남의 시선을 의식하던 마음이 많이 줄어들고 자신만의 확고한 철학이 생기는 때죠. 이런 내적 안정감이 외모에서도 우아함으로 나타나요. 60대 이후는 진정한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는 시기예요. 사회적 역할에서 어느 정도 해방되면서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되죠. 이 시기의 매력은 여유와 포용이에요. 각 연령대의 매력을 살리려면 40대 젊음과 성숙함의 균형을 맞추세요. 너무 젊게 꾸미려 하지도 너무 늙게 포기하지도 마세요. 50대 자신감을 가지세요. 이제 다른 사람의 시선보다는 자신의 만족이 중요해요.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고히 하세요. 60대 이후 편안함을 추구하세요. 억지로 젊어 보이려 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키워나가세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시나요? 대부분 서둘러서 얼굴만 확인하고 지나치시죠. 하지만 가끔은 거울 앞에서 나와 대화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 내 얼굴이 어떤가? 어제보다 더 밝아 보이나? 피곤해 보이는 건 어떤 이유일까? 내가 어떤 표정을 자주 짓고 있나? 이렇게 자신을 관찰하다 보면 신기한 발견을 하게 돼요. 스트레스 받을 때는 이마에 주름이 생기고, 화날 때는 입꼬리가 내려가고, 행복할 때는 눈가에 웃음꽃이 핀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그리고 의식적으로 좋은 표정을 만들어 보세요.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어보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얼굴 근육이 뇌에 신호를 보내서 실제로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죠. 거울 앞에서 이런 연습을 해보세요. 자연스러운 미소 만들기. 입꼬리만 올리는 게 아니라 눈까지 웃는 진짜 미소를 연습해보세요. 자신감 있는 표정 만들기. 턱을 살짝 들고 어깨를 펴고 당당한 표정을 만들어 보세요. 따뜻한 눈빛 만들기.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거울을 바라보세요. 평온한 표정 만들기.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편안한 표정을 만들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계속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져요. 그리고 이런 연습이 실제 생활에서도 도움이 된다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예전에는 아름다움의 기준이 획일적이었어요. 특정한 얼굴형, 특정한 체형만이 아름다운 것으로 여겨졌죠. 하지만 이제는 다양성의 시대예요. 각자의 고유한 매력이 더 소중하게 여겨지고 있어요. 나이듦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는 젊음만이 아름다움의 기준이었다면 이제는 나이든 사람만의 특별한 매력이 인정받고 있어요. 최근 패션계를 보세요. 50대, 60대, 심지어 70대 모델들이 활발히 활동하고 있어요. 왜일까요? 젊은 모델들과는 다른 성숙한 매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실버 모델들의 공통점을 보면 자신감이 있어요. 나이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건강해요. 꾸준한 자기관리로 활력이 넘쳐요. 스타일이 있어요. 자신만의 확고한 패션 철학이 있어요. 긍정적이에요. 밝은 에너지로 주변을 밝게 만들어요. 우리도 이런 모델처럼 나이를 매력의 원천으로 만들 수 있어요. 나이 든다는 것을 약점이 아닌 강점으로 바라보는 거죠. 젊을 때는 할 수 없었던 것들이 나이가 들면서 가능해져요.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여유로움, 깊이 있는 대화, 진정한 자신다움, 타인에 대한 이해와 배려. 이런 것들이 외모에도 반영되어서 깊이 있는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간단하지만 꾸준히 할 수 있는 것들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할 수 있는 것들. 아침 일어나서 물 한 잔, 가벼운 스트레칭, 자신에게 격려의 말 한마디. 낮바른 자세 유지하기, 의식적으로 미소 짓기, 긍정적인 말 사용하기. 저녁 하루를 감사한 마음으로 돌아보기, 충분한 수면 취하기. 일주일에 한 번 할 수 있는 것들. 피부 관리 각질 제거, 팩 사용하기. 머리 관리 헤어 트리트먼트, 스타일링 바꿔보기. 몸매 관리 체중 측정, 운동 계획 점검하기.
옷장 정리, 어울리지 않는 옷 정리하기. 한 달에 한 번 할 수 있는 것들. 전문 관리 피부과, 헤어샵, 네일샵 방문. 건강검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체크. 스타일 업데이트, 새로운 컬러나 스타일 시도해보기. 자기 평가, 한 달간의 변화 체크하기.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이에요. 하루 빼먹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어나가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외모 관리의 가장 큰 비밀은 바로 마음의 밑그림에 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시작하는 사람과 또 하루가 지나가는구나 하고 우울한 마음으로 시작하는 사람의 얼굴이 같을 수 있을까요? 매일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 하고 생각하는 사람과 나는 별 볼일 없는 사람이야 하고 생각하는 사람의 표정이 같을 수 있을까요? 마음이 얼굴을 만들어요. 생각이 표정을 만들고 감정이 인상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진정한 외모 관리는 마음 관리에서 시작되어야 해요. 자신을 사랑하는 연습을 하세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나는 아름다운 사람이야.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이런 말을 자신에게 해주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계속하다 보면 정말 그렇게 믿게 되고 그 믿음이 얼굴에 나타나요. 감사하는 연습을 하세요. 매일 작은 것에라도 감사해 보세요. 맛있는 밥, 따뜻한 잠자리, 건강한 몸, 사랑하는 사람들. 감사하는 마음이 얼굴을 환하게 만들어줘요. 용서하는 연습을 하세요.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 나를 실망시켰던 나 자신. 모두 용서해 보세요. 원망과 분노는 얼굴을 굳게 만들지만 용서는 얼굴을 부드럽게 만들어요. 꿈꾸는 연습을 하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꿈까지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작은 꿈이라도 좋으니까 계속 꿈꾸세요. 꿈이 있는 사람의 눈빛은 다르거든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제 너무 늦었어. 내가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잠깐만 그런 생각을 멈춰보세요. 나이 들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이제야 진짜 나다운 아름다움을 만들어갈 수 있는 시기가 온 거예요. 젊을 때는 남들이 정한 기준에 맞추려고 애썼다면 이제는 나만의 기준으로 나만의 아름다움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젊을 때는 외적인 아름다움에만 신경 썼다면 이제는 내면과 외면이 조화를 이룬 진정한 아름다움을 추구할 수 있어요. 젊을 때는 완벽함을 추구했다면 이제는 자연스러움 속에서 찾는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외모를 가꿔야 하는 이유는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표현이에요.
나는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야 라고 세상에 선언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외모에도 반영되어서 나이가 들어도 아름답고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거죠. 오늘 밤 거울 앞에 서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고생 많았어. 지금까지 정말 잘 살아왔어. 앞으로도 나를 사랑하면서 아름답게 살아갈게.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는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 보세요. 나이 든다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느끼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얼굴에 새겨질 앞으로의 이야기들이 모두 아름다웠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댓글을 남겨주세요.